우리 안에는 어린 나가 있습니다. 한때는 너무나도 친숙했던 목소리, 세상을 향해 질문하던 목소리, 깊은 호기심으로 가득 찼던 목소리. 어릴 때 우리는 망설임 없이 질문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태어났는가? 왜 사람들은 떠나는가? 하지만 세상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하라고 했고, 질문을 멈추라고 했고, 그냥 살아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점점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는 듣기를 멈추었고, 우리는 느끼기를 멈추었으며, 우리는 생각하는 존재가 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들리지 않던 그 목소리는 어디로 갔을까요? 우리는 정말로 잊어버린 걸까요? 아니면 우리 안의 작은 나는 그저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 이야기는 한 소녀의 여정입니다. 바람, 물고기, 별들과 대화할 줄 알았던 소녀. 모든 것을 듣고 질문하던 아이. 그러나 어느 날 목소리를 잃고 진리를 찾아 헤매기 시작한 아이. 그녀는 답을 밖에서 찾으려 했지만 결국 자신 안에서 발견합니다. 이것은 기억해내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다시 연결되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자신에게 돌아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의 내면의 작은 나는 어디에 있나요? 당신은 아직도 그 목소리를 듣고 있나요?
어쩌면 당신도 기억해 낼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한 번도 잃어버린 적이 없다는 것을, 그저 기다리고 있었을 뿐이라는 것을, 그리고 지금 다시 들을 때가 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던 목소리. 질문이 너무 많았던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가 여기 오기 전에는 어디에 있었을까? 죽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러나 아무도 그녀에게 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학교 선생님들은 고개를 저으며 쓸데없는 질문은 그만해라 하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너무 바빴고, 그리고 어머니, 오 어머니, 그녀만큼은 소녀의 질문을 막지 않았습니다. 비록 정답을 주지 못했어도 소녀에게 멈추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소녀도 듣는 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정원 연못 속 물고기들과 이야기를 나누었고 어쩐지 그들의 속삭임이 마음속에 울려 퍼지는 것 같았습니다. 손을 물속에 담그면 작은 물결이 피부를 타고 전해졌습니다. 바람은 지나가면서 노래했고 나무를 통해 비밀을 속삭였습니다. 식물들은 그녀를 향해 기울어지며 부드럽게 몸을 흔들었습니다. 밤 하늘의 별들은 반짝이며 각자 하나의 이야기를 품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아침 어머니는 사라졌습니다. 소녀는 어머니를 여전히 느낄 수 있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소녀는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어디로 가셨나요? 죽음이란 무엇인가요? 어머니는 어디에 계신가요?
나는 여전히 어머니의 존재를 느끼는데 왜 눈으로 볼 수 없나요? 그러나 이번에도 아무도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소녀는 결심했습니다. 아무도 답해주지 않는다면 내가 직접 찾아야 해. 나는 아직 7살이지만 기다릴 거야. 18살이 되면 나 스스로 답을 찾을 준비가 되어 있을 거야. 그녀는 생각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바람과 물고기들에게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감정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머릿속에서 세상을 분석하고 아무도 설명해 주지 않았던 것들을 이해하려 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분석했습니다. 그녀는 마음속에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 그 속에서 길을 찾으려 했습니다. 바람은 여전히 불고 있었지만 그녀는 듣지 않았습니다. 물고기들은 여전히 헤엄치고 있었지만 그녀는 손을 뻗지 않았습니다. 별들은 여전히 반짝이고 있었지만 그녀는 그들에게 더 이상 이야기를 묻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깊숙한 곳에서 내면의 작은 나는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그녀는 조용했습니다. 질문을 멈추고 듣기를 멈추고 느끼기를 멈춘 그날부터 그녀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항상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따뜻하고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사랑스러운 아이야, 나는 너를 보고 있어. 내면의 작은 아이가 깨어났습니다. 네가 왜 침묵했는지 알아. 네가 왜 질문을 멈추었는지도 안단다. 그리고 네가 얼마나 오랫동안 이 모든 것을 혼자 짊어지고 있었는지도 알아. 그녀는 눈을 크게 뜨고 올려다 보았습니다. 그 목소리, 부드럽고 깊이 이해하는 목소리는 마치 오래된 언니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녀보다 앞서 이 길을 걸어왔던 사람, 그녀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줄곧 진리를 찾아 헤매었단다. 모든 감정, 모든 생각을 추적하며 왜 그것들이 반복되는지, 왜 나를 흔드는지, 왜 내 평화를 어지럽히는지 이해하려 했단다. 그리고 이제야 깨달았어. 내가 찾아야 했던 것은 바로 너였어. 너의 목소리였어. 너의 반응이었단다. 오, 내면의 작은 아이야. 너는 오랫동안 깊은 상처와 풀리지 않는 질문을 안고 있었구나. 미안하다. 이제야 내가 너를 알아보게 되었구나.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면의 작은 아이야, 나의 말을 들어줘. 더 이상 답을 찾으려 애쓰지 않아도 된단다. 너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어. 단지 기억하지 못했을 뿐이란다. 내가 너에게 다시 상기시켜 줄게. 목소리는 따뜻하고 조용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기다려온 언니가 이제야 말할 순간을 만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사랑스러운 아이야, 나는 너를 보고 있단다. 그리고 네가 무엇을 찾고 있었는지 안단다. 오랫동안 너는 이렇게 질문했지. 나는 누구인가? 너는 단순한 몸도 단순한 마음도 아니란다. 너는 보고 듣고 느끼는 존재이란다. 너는 모든 것이 생겨나고 사라지는 공간이야. 너는 형태에도 시간에도 한계에도 묶여 있지 않단다. 너는 영원하고 무한하며 자유로운 순수한 인식 자체란다. 그리고 너는 물었지. 나는 왜 태어났을까? 너는 태어난 것이 아니란다. 삶이 움직인 거야. 강물이 흐르고 나무가 하늘을 향해 뻗고 별이 빛나는 것처럼 존재는 언제나 자신을 표현하려고 하지. 너는 그 흐름과 다르지 않아. 너는 그것의 일부가 아니라 너 자체가 삶이란다. 지금 이 순간 이 모습 그대로 펼쳐지고 있는 생명 그 자체란다.
그리고 너는 물었지. 그렇다면 왜 우리는 죽는 걸까? 아무것도 진짜로 사라지지 않아. 파도는 다시 바다로 돌아가고 숨은 들이쉬고 내쉬며 움직이고 계절은 변하지만 본질은 여전히 존재한단다. 너는 사라지는 육체가 아니야. 사라지는 생각도 아니고 너는 항상 존재했던 것, 항상 남아 있는 것이란다. 탄생과 죽음은 단지 형태의 움직임일 뿐이야. 너는 그 모든 것을 넘어서 있는 존재란다. 내면의 작은 아이는 조용히 듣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가슴이 서서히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럼 왜 내 엄마는 내 엄마였을까? 왜 다른 사람이 아니라 왜 내 인생은 이렇게 펼쳐진 걸까? 큰언니는 부드럽게 미소 지었습니다. 모든 영혼은 하늘의 별처럼 조화롭게 움직인단다. 우연은 없지. 네 삶에 나타난 모든 사람들, 너희 어머니, 아버지, 친구, 스승, 그리고 너를 아프게 했던 사람들까지 모두 너의 여정의 일부란다. 어떤 사람은 너를 사랑하기 위해, 어떤 사람은 너를 성장시키기 위해, 어떤 사람은 네 안에 잠들어 있던 무언가를 깨우기 위해 왔단다. 모두 이유가 있지. 너희 엄마가 내 엄마였던 이유는 너희 영혼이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서로를 알아보았기 때문이란다. 너희는 함께 하기로, 서로를 가르치고 사랑하기로 선택한 거야.
그리고 형태가 변하더라도, 그녀가 이 세상을 떠나더라도 그녀의 존재는 사라지지 않아. 사랑은 끝나지 않는단다. 단지 새로운 방식으로 흐를 뿐이야. 내면의 작은 아이의 눈빛이 깊어졌습니다. 슬픔도 아니고 그리움도 아니었습니다. 이제야 이해한 눈빛이었습니다. 그럼 다른 사람들은? 그녀가 물었습니다. 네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의 거울이야. 어떤 사람은 머물고 어떤 사람은 떠나지만 모두 네가 되어가는 과정의 일부란다. 그 누구도 네 것이 아니고 너 또한 누구의 것도 아니란다. 하지만 진실은 우리는 결코 분리되지 않았다는 거지. 우리는 모두 하나의 거대한 태피스트리의 실, 서로 얽혀있는 하나의 흐름이란다. 내면의 작은 아이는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가벼워졌습니다. 어디선가 문이 열렸습니다. 그녀는 그 문이 존재한다는 것조차 알지 못했지만 그 문은 오랫동안 그녀 스스로 잠가 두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무언가가 일어났습니다. 바람이 그녀의 뺨을 살며시 스쳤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속삭임을 다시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연못 속 물고기들이 그녀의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한때 그녀의 가장 친한 말벗이었던 친구들이었습니다. 하늘의 별들이 반짝였습니다. 밤마다 별빛 이불처럼 그녀를 감싸주고 조용히 이야기를 들려주던 소중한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는 이해했습니다. 그녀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처음엔 조용히, 그러다 점점 피어나는 웃음. 밤하늘에 울리는 종소리처럼 맑고 자유롭게 퍼졌습니다. 나는 다시 들을 수 있어. 너는 한 번도 잃어버린 적이 없단다. 단지 듣기를 멈추었을 뿐이야. 내면의 작은 아이는 가슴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제 기억이 나. 나는 길을 잃은 적이 없어. 나는 더 이상 찾지 않아. 나는 그저 지금 여기에 존재할 뿐이야. 그리고 그것이면 충분해. 나는 이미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어. 당신의 안에 작은 나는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당신은 그 목소리를 듣고 있나요? 당신도 기억할 수 있도록 스스로에게 허락해 줄 수 있나요? Welcome to I am Art.